아, 긴급 방귀 신호가. 그렇다면 시원하게 발사. 허, 네가 뒤에 있었구나.
끄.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지?
나의 잘못으로 친구가 속상한 일을 당했다면 진심으로 사과해야지. 이럴 때는 인사약을 추천해.
약이라고?
끙.
나의 잘못으로 인해 친구가 속상한 마음을 느꼈을 때는 진심을 담아서 사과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의 없는 사과를 하게 되면 오히려 서로 마음이 더욱 상하는 결과가 벌어지게 된답니다. 사과는 나의 잘못을 인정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과정이죠.
사과도 하지 않고 그냥 가면 안 되지.
그럼 미안됐지.
엉터리 사과 때문에 오히려 더 화가 나는데.
그렇다면 사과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음 약국에서 약을 하나 받으면 된답니다. 무슨 약이냐고요? 친구 사이가 좋아지는 마법의 약, 바로 인사약이랍니다.
친구 사이가 좋아지는 마법의 약을 받으세요.
친구에게 미안해서 사과하는 경우 다음과 같이 인사약 대화 방법을 써보세요. 인사약이란 사과 대화법 3단계인 인정하기, 사과하기, 약속하기의 앞글자를 따서 기억하기 쉽게 만든 말이에요. 각 단계에 맞춰 인사약으로 사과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인정하기,
자신의 잘못을 솔직히 인정하기,
너에게 방귀를 뀌어서
사과하기,
진심을 담아 사과하기,
정말 미안해.
약속하기,
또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하기.
앞으로 방귀 낄 때 주변을 잘 살필게.
인사약으로 외우면 사과하는 것도 어렵지 않겠죠? 이렇게 인사약 대화법으로 사과를 하면 나의 미안한 마음을 잘 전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 친구의 속상한 마음도 누그러뜨릴 수 있답니다. 그러나 잘못된 사과를 하게 되면 오히려 친구 사이가 더 나빠지게 되죠. 사과를 할 때는 다음과 같은 잘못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또 다른 친구에게 책임을 돌리기,
병아리가 하라고 했어. 제가 해도 된다고 했어.
물귀신처럼 다른 친구를 끌어들이기,
나 혼자만 그랬어? 옥토끼도 그랬어.
하지만이라는 말을 사용해서 변명하기,
미안해. 하지만 나도 사정이 있었어.
만약이라는 말을 붙여서 은근히 상대방을 속 좁은 사람 취급하기.
만약 네가 속상했다면 사과할게.
상대방에게 책임을 돌리고 내 책임을 숨기기.
내가 잘못했어. 그런데 네 행동도 조금은 문제가 있어.
내가 친구에게 사과를 했지만 상대방의 속상한 마음이 바로 풀리지 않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충분히 친구의 마음을 헤아리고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자, 이제 제대로 사과하는 방법을 배웠으니 연습해 볼까요? 학교 생활을 하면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사과 상황에서 인사약 대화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